하나님의 사자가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 믿음으로 그 주의 사자를 온전히 따라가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세우신 그 선한 목적지까지 우리는 분명히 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나의 길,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길을 믿음으로 또 온전히 그 주의 사자를 따라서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구에게나 그 사자가 그 삶을 인도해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그 말씀에 거하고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들만이 주의 인도하심을, 주의 사자의 그 앞서 나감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다시 얘기하자면 신앙이라는 것으로 다시 얘기할 수 있는데, 아, 우리는 그런 얘기하잖아요. 나는 믿음이 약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믿음이 많으세요? 믿음이 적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믿음이 적은 것과 믿음이 많은 것은 아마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에 기준이라는 것이 있어요. 믿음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신앙과 불신앙의 차이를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신앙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믿고 바라보는 거거든요. 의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불신앙은 믿지 않고 바라보지 않는 것이지요. 신앙과 불신앙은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믿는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믿는 것에 대해서 그 믿음이 큰 것이 있고 작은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이 산을 들어 저리로 옮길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크고 작은 것이 아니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 신앙자인가 불신앙자인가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이지요. 그럼 신앙인과 불신앙인, 믿음과 믿음이 없는 것을 어떻게 구별하느냐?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가.
오늘도 보시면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그 모든 말대로 행하면이라고 나와 있어요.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라는 것, 순종한다라는 것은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믿음은 다시 얘기하자면 내가 신앙이 있는가, 내가 불신앙자인가가 분명하게 구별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그 고귀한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법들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도록 명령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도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인 것이죠. 결국은 우리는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게 되는 그런 모든 일들 속에서 방해가 되는 것들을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순종함으로 우리는 다 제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을, 그 하나님의 목적까지 우리가 온전히 나아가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지켜 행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때에 우리는 주의 사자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이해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지킴에 있어서 가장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불신앙. 여러분, 불신앙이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교인들 안에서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불신앙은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에서 갈라놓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불신앙이라는 실체가 무엇이냐를 잘 살펴보면요, 아, 내가 정말 신앙인인가, 내가 정말 불신앙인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 특별히 우리 신앙생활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우리 믿음의 지체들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고 또한 말씀을 소망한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내가 그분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만 그 말씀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야. 지금이 아니라 다른 때를 위한 말씀일 것이야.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되어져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목적지로 인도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들을 우리는 수용하고 내 삶 속에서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이 변화되기를 힘쓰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회피하면서 말씀이 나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 그 말씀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에게도 또한 나의 상황 속에서도 나의 문제 안에서도 동일하게 주어짐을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결국은 불신앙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만 그 말씀이 바로 지금 나와 우리를 위한, 오늘 내 문제를 위한 그 말씀이라고 우리는 온전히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삶 속에는 불신앙의 요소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어떤 문제를 만나고 어떤 일들이 생겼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을 때 그 말씀으로 우리가 소망을 보십니까? 아니면 두려우십니까? 결국은 우리 안에 그것이 믿음의 문제인 것이고 신앙이 있느냐 불신앙인가의 그 척도가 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불행하게도요, 이런 불신앙의 모습들이 만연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근데 우리가 여기서 참 조심해야 될 것 하나는 있어요. 어떤 말씀이라는 것을 맥락에서 봐야 되는데, 말씀 구절 하나를 우리가 우리 어떤 부적처럼 그냥 그것을 내가 그냥 가져다가 나의 목적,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더 나아가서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이 나에게, 오늘 우리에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의심과 두려움들이 오히려 그 말씀을 우리가 믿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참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인위적으로 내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도 문제지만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불신앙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 불신앙의 삶은 결코 하나님의 은혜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우리의 앞길을 아무리 준비해 놓을지라도 우리는 그 길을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멈춰 서 있는 거예요. 전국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에 도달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지까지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불신앙은 그 걸음걸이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을 가로막는 거예요. 멈춰서게 하는 것이고 주저앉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무엇인가 소망하고 기도하시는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참 신기한 게요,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가 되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참 부러워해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보면서 눈물을 흘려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에게 그러한 문제와 어려움들이 왔을 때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성취들이 나에게도 동일하게 임한다라는 그 사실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인과 불신앙의 차이가 뭐냐? 다른 사람에게도 적용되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루어지는 그 말씀이 천국에는 왜 나에게 적용이 되지 않겠는가? 나에게도 그 말씀은 동일한 말씀이고 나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그 담대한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말씀이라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커피와 교회를 통해서 참 많은 은혜를 누렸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부족한 게 많아요. 연약한 게 많아요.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때마다 저는 그것을 기도할 때가 있어요. 무엇이, 무엇을 기도하냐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라면 하나님의 교회에 주어지는 그 부흥의 불길, 그 능력은 동일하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세상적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우리의 가정이 세상적으로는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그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이 된다면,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의 일터가 되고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진다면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동일한 부흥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그것이 바로 나에게 적용된다고 나를 위한 말씀인 것을 여러분은 믿고 계십니까? 이것이 바로 신앙과 불신앙의 차이예요.
신앙의 중심에서 나를 빼고 하나님을 집어넣는 거예요. 세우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우리의 중심으로, 우리의 믿음의 그 주체로 우리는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 우리는 종국에는 하나님의 그 높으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보다 앞서 보내신 그 사자를 따르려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예비하셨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분의 계획을 오늘 우리가 이해하든지 이해하지 못하든지 우리는 그분을 믿고 그분이 정하신 목적지로 향하는 길을 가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진리를 믿는 사람이고 다른 하나는 진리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둘의 차이는 너무나 큰 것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불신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불신앙이 있습니다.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하신, 예정하신 그 은혜의 삶으로 도달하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나보다 앞서가시는 사자는 내가 내 삶 속에 숨어있는 불신앙의 요소에서도 언제든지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불신앙이 아니라 신앙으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말씀이 나의 말씀, 우리의 말씀인 것을 믿음으로 믿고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볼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그 복을 주심을 믿으시고, 우리 자녀들을 볼 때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존귀한 계획이 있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우리 일터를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 안에 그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회복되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 믿음에, 그 신앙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곳에 도달하게 될 줄 믿으시고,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 내가 그 사람인 것을 감사합니다. 내가 믿음으로, 불신앙이 아니라 신앙으로, 그 믿음으로 내가 주의 사자를 온전히 따라가겠습니다. 나에게 그 말씀을 주시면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 주셨던 그 말씀의 역사가 오늘 나에게도 임하게 하시고 내가 그것을 누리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세 가지 위해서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이 사십 일 동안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꿈을 꾸는다면, 우리가 거룩한 사명, 그 거룩한 비전을 갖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 말씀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꿈꾸시고 소망하시고 간구하시고 부르짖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흥의 전환점, 온전한 믿음의 길, 그 신앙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도해 주시고, 모든 믿음의 지체들, 우리 가족들, 동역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아름다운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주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